안녕하세요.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셨나요? 좀 환절기인 줄 알았는데 또 막 덥고 그러네요. 근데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이고 어, 다음 주부터는 이제 추워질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조금 이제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하면서 이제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. 한국가스공사가 이제 대왕고래 사업은 이제 기본적으로 될지 말지 모르는 상황이에요. 음, 기본적으로 될지 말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냥 이제 뭐 어찌저찌 하면서 이제 상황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애매하게 어, 나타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이제 들기도 하고요. 상황이 그렇습니다. 일단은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, 삼만 오천 원과 오만 사천이백 원 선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이 어떻게 좀 이제 활성화되고 움직이느냐, 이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이제 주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만 일단은 이제 오만 사천이백 원 선 라인으로 타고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좀 이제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좀 만들어내가고 이제 하는가, 이제 이런 부분이 좀 이제 주요하게 이제 보일 수는 있는데, 뭐 어쩔 수 없죠. 그냥 이제 흐름을 이어나가면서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어, 그런 부분이 좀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어, 지금까지는 뭐 이제 흐름을 타고 잘 움직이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뭐 이런 흐름은 한동안은 계속 이어질 수 있겠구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